오늘은 뭐 할 거죠?
오늘은 과일 주스를 만드는 한번 타워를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어차피 라인 안 무서워.
네, 저는 하길님이랑 같이 살게요.
네. 저랑 같이 한다고요?
네.
네.
뱀파이어?
와, 참 많네요. 근데 이건 뭐죠? 심사 위험.
저 과일 따고 있습니다.
근데 이건 뭐예요?
저 과일 따고 있어요.
그래요? 근데 이건 뭐예요? VIP 오케이.
아무라고 해주세요.
근데 이건 뭐예요? 심사위원 3,000. 저 과일 있어요.
망했네?
과일이 있다고요? 과일 따기, 과일 따기, 과일 따기.
피!
예.
오렌지 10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과일 25개를 얻으래요. 과일 25개 얻을게요. 알겠죠?
오케이. 그럼 뭐 할 수 있어요?
과일 25개 만들면 뭐 만들 수 있다.
뭐?
두 개씩 나와요.
아니야.
두 개씩. 그래가지고 빨리 25개 먹어야 되는 거거든요.
뭘 두 개씩 나오는데요?
이거 과일.
그럼 저는 손님 할게요.
저 먹을게. 저 25개 먹을게요.
네.
좀비한테 가는 거래.
진짜 좀비는 아니야, 근데.
근데 저 건 어디 갔지?
진짜 좀비면은 이걸 열고 있겠어?
두 개만 먹으면 되거든요.
가고 있어.
지금 25개 먹었어요.
우와.
따라가 볼까?
아니야, 괜찮아. 얼른 가야 해.
25개 한번 더 한번 해볼게요.
뭔 소리야?
네.
좀비
근데 저 집은 어디죠?
25개 안 되네.
저 다시 눌러서 들어올게요.
오렌지 25.
저 다시 눌러서 들어갈게요. 저도 일을 해볼게요.
뭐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장비창이 여기서 왜 근데
저도 한번 주스 만들어 볼게요.
저 지금 25개 따가지고 돈 25개예요.
네. 저도 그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저 자꾸 버그가 걸려요.
저 주스 저 돈 이제 25개입니다. 25개는 이거 사면 이제 두 개씩 나온다.
진짜요?
아니,
몇 친 거지?
봐봐요. 나무가 하나 더 생겼어요.
어, 진짜네.
그래가지고 엄청 많이 내려요.
저 집은 어디죠?
하고 집 만들어야 돼요. 아무도 없는 집에 들어가야 돼요.
내려서 라인.
아무도 없는 집.
별로 안 무서워.
저 여기에요.
아, 거기를 했어요.
저도 그럼 과일 한번 따볼게요. 뭐 어떻게 하는 거지?
그거 눌러야 돼. 오렌지 내려오면 눌러야 됩니다.
예. 우리 안 내려오는데?
아, 그거 좀 있으, 아니, 나무를 만들어야죠. 저 무료 있어요. 무료 저거 하세요.
사람이 굉장히 오는데?
오렌지 트리라고. 이걸?
무료, 아니, 무료 여기 있잖아. 무료라고 써서. 그리고 이제, 이 앞으로 가세요. 저기 앞으로 가봐요.
네.
앞으로 가서 이거 있는 거. 이거 해가지고 잡아요. 25개 만들어야 돼요.
그럼 뭐 살 수 있어요?
네, 두 개씩 나와요, 그러면.
안 무섭네.
이거 볼까?
저 이제 또 살 수 있어요.
이거
진짜요?
네, 그래가지고,
사람 양이야.
사람 양이.
응.
여기다.
색깔 너무 예쁘더라.
저 오렌지 6개예요.
아까 그 라임 튜브 진짜 라임 무서 좀비야, 좀비.
맞아, 근데 별로 안 무섭던데.
저는 50원 될 때까지 기다릴게요.
맞아.
예.
귀여운 것도 보고 채널에서
오, 오렌지, 오렌지. 아, 오케이.
에, 아, 에, 어, 에, 아, 에, 아,
귀여운 좀비도 봤는데
저 오렌지 10개 먹었어요.
에, 에.
귀여운
어?
오렌지 11개.
뮤지컬도 보고 그치?
오렌지 11개요?
12개.
오.
별로 안 무서운데?
맞네, 생각보다.
나 재준이 오빠.
오렌지. 응?
나 좀비 나오는 거 봤어.
진짜 좀비?
어.
라임의 좀비 말고요? 어.
야, 이 사람은,
라임이가
과일 색깔이 다 다른데?
손에 묻었다.
어?
봐봐.
뭐야, 왜 이래?
리본 응?
와, 엄청 많아. 저건 뭐야?
뭐야?
저 무슨 나무야?
슬라임인데?
응.
이 사람?
이 사람 고수네. 20개야? 25개니?
아니, 21, 22개?
속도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저희는 한 개만 하면 돼요. 오케이!
그래요?
됐다. 야, 안 되는데 뭐지? 왜 안 돼? 저 안 돼요.
아, 그건 돈을 모아야지. 저기 가.
어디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요?
이거 진동 눌러.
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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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줌마.
이거요?
이거 누르면 이렇게 돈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25원 모을 때까지 기다리세요.
네.
25원 모으면 저거 두 개 되는 거 살 수 있어.
어머, 생겼어.
50개. 50개도 있어요. 오케이, 됐다. 이제 그럼 50원 벌겠지? 그럼 그때까지 나는 사람들이 뭐 하는지 보여야지.
어, 이거 진짜, 진짜.
왜 거기지?
나. 오케이. 저 남은 거 2개가 생겼어요.
그래요?
네 집 어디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다시? 뭐지? 저 버그 걸렸나?
뭘?
저기 이거 한 개밖에 안 되나 봐요.
너무 귀여워. 난 파란색이
왜요?
이거.
귀여워.
나무 봐봐, 나무, 나무. 나무 두 갠데?
핑크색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나무 두 개면 이제 더 빨리 나올 거예요.
난 핑크색. 난 파랑.
근데 이건 뭐죠? 이거 안 되는데?
알겠죠? 네?
이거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거 눌러서 잡으라고요. 나 네 집에 간다.
예.
너 여기 있네.
이번엔 뭐야?
오렌지
안녕하세요. 놀러 왔어요.
저 지금 일하고 있어요. 네.
너 빼야 돼.
저기 오렌지가 있습니다.
네, 오렌지 주스.
이거 과일 만드는 게임이에요.
아, 야, 우리 다른 거 하자, 그냥.
어때, 다시 많아요?